원래 이가격이 아닌데 대박할인! 10만원대 태블릿. 삼성전자 갤럭시탭 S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4GB의 램을 탑재하고 있어 멀티태스킹이 훌륭합니다. 크기는 245 곱하기 160 곱하기 5.5mm로 매우 슬림하고 가벼운 400g입니다. 영상 시청용으로는 최적화된 쿼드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어 음질도 뛰어나죠. 2019년 출시 모델이지만 여전히 사용하기에 충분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eMMC 저장 장치를 가지고 있어서 빠른 데이터 접근이 가능하며 가격 대비 성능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넷플릭스와 유튜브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화질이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갤럭시탭 S5는 가성비가 뛰어난 콘텐츠 소비기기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레노버 K10 프로 태블릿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10.61인치의 2K IPS 디스플레이를 장착하고 있어 유튜브 시청이나 웹서핑 시 매우 쾌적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옥타코어 프로세서 덕분에 속도감도 뛰어나고 128GB의 저장 용량은 마이크로 SD카드로 확장할 수 있어요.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리합니다. 후면 카메라는 1300만 화소로 기본적인 사진 촬영에도 무리가 없고 전면 카메라도 800만 화소를 지원해 영상통화에도 적합하죠. 음질은 돌비 애트모스 기술이 적용되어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뛰어난 가성비 태블릿으로 특히 인강이나 영상 감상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참고하시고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뮤즈 뮤패드 K10 플러스 태블릿 PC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10.4인치의 큰 화면을 가지고 있으며 옥타코어 프로세서와 4GB 램을 탑재하여 기본적인 작업과 멀티태스킹에 적합합니다. 무게는 453g으로 가벼운 편이라 휴대성도 좋습니다. 특히 FHD 화질로 넷플릭스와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은 약 9시간으로 일상적인 사용에는 충분하지만 장시간 외출 시 보조 배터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부 저장 공간 확장이 가능해 앱이나 파일 저장에 유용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일상적인 사용이나 학습용으로 최적화된 태블릿 PC 아이뮤즈 뮤패드 K10 플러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